몇 년 전에 수녀님께 들었던 짧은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산을 무척 좋아하시는 수녀님은 좋다고 하는 산을 찾아다니며 등산을 하시는 취미가 있었습니다. 그날도 수녀님은 등산복을 갖춰 입으시고 유명한 산을 찾아가셨습니다. 그 시절에도 지금처럼 도인들이나 무당들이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수녀님이 가셨던 산의 입구 쪽에서 일종의 굿과 같은 의식을 떠들썩하게 준비하고 있었다 합니다. 수녀님은 재미삼아 구경도 할 겸 그곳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습니다. 그런데
아하, 이거 참.
한참 동안 무언가를 열심히 중얼거리던 무당이 곤란하다는 듯 허허하고 웃더랍니다. 그러더니
저기 죄송한데 이 자리에 종교인이 계시다면 이곳을 좀 떠나주셨으면 합니다. 신이 오지를 않네요.
그런 무당의 말에 수녀님은 그곳을 벗어나서 산을 올라가셨다고 합니다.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수녀님도 무척 신기해하셨는데요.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? 정말로 기묘한 일입니다.